네, 안녕하세요. 라르고TV입니다. 오늘은 단타 스캘핑을 잘하기 위해서 꼭 알아야 하는 네 가지 개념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일봉 차트 개념과 분봉 차트 개념을 알아야 하는데요. 제가 실전 매매 영상 보면서 하나하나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계룡건설이라는 종목을 매매했습니다. 우리가 일봉 차트 먼저 봐야 되는데 지금 보시면 제가 선을 하나 설정해 놨습니다. 일단 우리 구독자님들께서는 이 선의 의미가 무엇인지 논리적으로 해석하는 훈련을 하셔야 됩니다. 이 선은 말 그대로 이전 고점을 의미합니다. 자, 쉽게 얘기해서 이날 윗꼬리가 길게 달린 양봉 캔들로 종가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이 고점 라인을 돌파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우리가 일단 스캘핑 단타를 하기 위해선 이렇게 일봉상으로 중요한 고점 라인을 돌파하고 매물대를 소화하고 나름 주가가 고가권에 있을 때, 높은 자리에 있을 때 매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이런 질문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 라르고님, 저는 이렇게 차트가 많이 올라와 있을 때 매매하는 게 너무 두렵습니다. 이런 자리 말고 바닥 구간에서 이렇게 거래대금 들어오면서 올라오는 종목을 매매할 수는 없나요? 매매할 수는 있습니다. 다만 확률상으로 이게 더 높다라는 겁니다. 자, 이유를 제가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바닥 구간에서 거래대금 들어오면서 이렇게 반등하는 종목입니다. 두 번째는 지금처럼 주가가 많이 올라와 있는 상태죠. 보시면 이날 급등 전에 이미 2거래일 전부터 주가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1번과 2번의 핵심적인 차이는 무엇이냐? 매물대 소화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자, 예를 들어서 우리가 1번 차트에서 단타 스캘핑으로 짧게 수익 보고 나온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이런 자리에서 매수해서 올라갈 때 파는 것을 목표로 들어가겠죠. 자, 그런데 문제점은 앞에 물려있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앞에 물려있는 분들 입장에서는 주가가 당연히 올라올 때 팔고 싶겠죠. 그러면 매도 물량이 많이 나오게 될 겁니다. 우리는 여기 비싼 구간에서 사서 더 비싸게 파는 것을 목표로 단타 스캘핑을 진행해야 되는데 물려있는 분들이 자꾸 물량을 팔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여기서 올라가지 않고 주가가 빠질 가능성이 높겠죠. 그래서 1번보다는 단타 스캘핑을 하는 데 있어서 유리한 패턴은 2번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일봉 차트를 볼 때 이 기본적인 매물대 원리에 입각해서 차트 분석을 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봉 차트에 대한 개념은 이 정도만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매물대가 무엇인지 잘 이해가 안 간다 하시는 분들은 주가가 많이 올라와 있는 종목을 매매해야 되구나라고 직관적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분봉 차트 개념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계룡건설 일분봉 차트 보면 박스권 안에 주가가 갇혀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상승했다가 눌렸다가 상승했다가 눌렸다가 이 안에서 주가가 형성되어 있죠. 자, 그런데 이 박스권의 중요한 라인, 상단 라인을 돌파하는 적이 보입니다. 바로 이 자리입니다. 그래서 이 첫 번째 선의 의미는 박스권 상단 라인을 돌파한 자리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선을 통해서 확인해야 되는 것은 무엇일까요?
박스권 상단을 돌파하고 나서 이 선을 이탈하지 않고 잘 유지하는지만 보시면 됩니다. 만약 박스권 횡보 이후에 이 자리를 돌파했는데 바로 이탈하면서 빠진다면 이 종목은 우리가 단타 스캘핑 관점에서 들어가기 어려운 종목입니다. 그래서 제가 나중에 다시 한번 복습해 드리겠지만 일단 이 첫 번째 선은 박스권 상단 라인을 돌파한 중요한 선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선을 한번 보겠습니다. 아까와는 다르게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선은 말 그대로 돌파하고 나서 추세의 지지 라인을 제가 연결한 겁니다. 보시면 상승 이후에 주가가 눌리는데 이 지점이 저점이죠. 그리고 다시 상승하는 과정에서 생긴 지지라인도 이렇게 연결해주면 이게 추세의 지지라인, 일분봉상의 상승 추세 지지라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단 이해가 안 가시더라도 한번 쭉 들어보세요. 제가 나중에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 두 번째 선은 상승 추세 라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말 중요한 선이니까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입니다. 제가 장중에 동그라미를 쳐놨는데 여기는 오평선이라고 하는 구간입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 오평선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드렸는데 이 오평선이라는 것은 정말 단타 스캘핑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선을 딛고 올라가느냐 혹은 이 선을 이탈하느냐에 따라서 단기 추세가 결정되기 때문에 이 선을 정말 중요하게 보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타점 잡는 방법에 대해서 배울 건데요. 이 오평선 라인이 올라오는 시점이 있을 겁니다. 그 라인에서 양봉으로 전환되고 체결 속도가 빨라지고 매수세가 들어올 때 그때 시장가로 매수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주가가 올라갈 때 상승 1파동에 정리하는 거죠. 만약 주가가 빠진다면 이 선을 기준으로 손절하시면 됩니다. 일단 여기까지의 내용이 되게 어려우실 수 있는데 제가 실전 매매 영상 보면서 더 구체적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양봉으로 전환되면서 체결 속도가 빨라지고 대량 매수세가 들어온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돌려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리입니다. 체결 속도가 빨라지면서 대량 매수세가 들어오고 제가 18,660원 부근에서 매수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우리가 호가장상으로 중요한 고점 라인을 돌파해 주는지, 체결 속도가 빠르게 유지되는지 그런 것들만 중점적으로 보면서 상승 1파동에 매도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19,400원에 5,000주라는 대량 물량이 걸려 있는데 금액상으로 보면 그렇게 큰 금액은 아닙니다만 걸려있는 물량들과 비교 분석을 해보면 많은 물량들이 걸려 있습니다. 이 말인즉슨 개인 투자자의 물량이라기보다는 세력들의 물량일 가능성이 높고 이렇게 특정 가격에 대량 물량이 걸려 있을 때는 딱 두 가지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이 라인을 강하게 돌파한다면 1파동만 먹고 나오는 겁니다. 4%에서 5% 짧게 먹고 나오는 것이고요. 만약에 이 라인을 돌파하지 못하고 이 라인 부근에서 횡보하거나 매도세가 많이 나온다면 그 즉시 매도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중점적으로 보면서 실전 매매 영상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고가를 계속 경신하면서 19,400원, 5,300주 정도 걸려있는데 이 라인을 강하게 돌파합니다. 자, 그러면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이 라인 돌파하면서 매수세가 들어오고 체결 속도가 빨라질 때 딱 1파동만 먹고 나오는 겁니다. 지금 보시면 5평선 부근에서 장대양봉이 나올 때 약 4.5% 구간에서 매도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매도하는 부분에 대해서 제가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 많은 분들께서 단기 투자를 할 때 매도하는 것을 어려워하시는데 딱 하나의 기준, 원칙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1파동만 먹고 나온다. 5평선 부근에서 장대양봉이 나올 때 그냥 이때 팔고 나오는 겁니다. 우리가 10%, 20% 파동을 길게 가져가지 않고 딱 4%, 5%라도 짧게 먹고 나오는 훈련을 한다면 하락장 속에서도 확실한 기준을 가지고 안정적인 단타가 가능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기준과 원칙을 꼭 기억해 주시고요. 제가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일단 일봉 차트부터 보겠습니다. 제가 매물대 소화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1번과 2번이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1번은 바닥을 찍고 나서 이렇게 올라오는 종목이고요. 2번은 매물대를 소화하고 중요한 고점 라인을 돌파한 종목입니다. 우리가 1번일 때 단타 스캘핑을 못하는 건 아닙니다. 뉴스라든지 여러 가지 다른 패턴을 이용해서 우리가 충분히 매매할 수 있습니다만 확률적으로 높은 매매는 2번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주가가 많이 올라와 있을 때 매매하는 것을 부담스러워 하시는데 확률상으로 보자면 오히려 이런 차트에서 매매하는 것이 더 수익 날 확률이 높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분봉상으로는 중요한 개념 세 가지 배워봤습니다. 일단 첫 번째 선은 박스권의 상단 라인을 돌파한 선입니다. 이 라인을 이탈한다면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매매할 수 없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 선을 견고하게 지지해주는지를 보셔야 되고요. 두 번째 선은 돌파하고 나서 저점을 연결한 상승 추세 지지선입니다. 이 선 역시도 상승 추세로 올라가면서 이탈하면 안 됩니다. 1번과 2번은 절대 이탈하면 안 되는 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만약 1번 라인을 이탈한다면 애초에 종목 선정을 하면 안 되고요. 2번 라인을 이탈한다면 매수 이후에 손절해야 되는 자리입니다. 1번과 2번 선을 잘 기억해 주시고요. 이 동그라미 친 부분에서는 5평선이 올라오는 자리인데 양봉으로 전환되면서 체결 속도가 빨라지고 매수세가 유입될 때 시장가 매수에서 딱 1파동만 먹고 나오는 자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내용이 조금 어려우실 수 있지만 유튜브에 나와 있는 영상들 최소 5번에서 10번 이상 반복하시고 실전 매매에 적용하신다면 충분히 단기 투자로 꾸준한 수익이 가능하십니다. 혹시나 오늘 내용이 잘 이해가 안 가거나 어려우신 분들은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무료 차트 공부방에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곳에서는 제가 매일 아침 공략할 만한 공략주를 추려서 말씀드리고 있고요. 그 공략주에 대한 차트 분석 자료까지 같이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이 무료 공부방에 들어올 수 있는 링크는 제가 고정 댓글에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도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린이 분들은 왼쪽 화면을 클릭하시면 되고요. 실전 단타 기법을 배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오른쪽 화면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